이 음식 이렇게 먹으면 감기 몸살이 더 오래 갑니다. 의학 영양 전문가들은 감기 때 어떤 음식을 먹는지가 회복 속도를 크게 바꾼다고 경고합니다. 대부분 몸이 무거울 때 아무 음식이나 선택하는데 이런 행동이 오히려 염증 반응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코막힘 기침이 심할 때 특정 음식은 점액을 더 끈적하게 만들고 회복을 더 늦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감기 증상 기간을 실제로 줄이는 음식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기 몸살에는 먼저 따뜻한 국물류가 도움이 되는데 특히 닭고기 수프는 염증을 일으키는 백혈구 이동을 억제해 코막힘, 기침목 통증을 완화합니다. 또 따뜻한 국물은 수분을 채워주고 점액을 묽게 만들어 호흡기 증상 완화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항산화 폴리페놀이 풍부한 키위가 감기 증상 지속 기간을 실제로 줄였다는 임상 연구도 있습니다. 실온에서 살짝 익은 말랑한 상태의 키위는 영양 흡수율이 더 높아 감기 회복에 더 유리합니다. 염증을 낮춰주는 따뜻한 국물과 항산화가 풍부한 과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회복을 가장 빠르게 돕습니다.